자, 여러분들 오늘은 잼못타를 한번 정복을 해보려고 그냥 한번 가져왔습니다. 일단은 올라가면서 빨리 얘기할게요. 그리고 제가 지금 약간 비닐소리 나잖아요. 이거는 왜 나는 거냐면 제가 장갑을 꼈거든요. 이거는 키보드에 뭐가 묻은 건 아니고 저희 아버지가 이제 며칠 전에 독감 걸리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안전상 장갑이랑 원래는 장갑 끼고만 이제 해야 돼, 장갑 끼면 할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유튜브 영상 찍으려면 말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마스크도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 마스크랑 장갑 끼고 게임 진행하기 때문에 약간 평상시 실력이 안 나올 수도 있다는 점. 그것 말고는 딱히 뭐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아니다. 생각해보니까 엎치는 덮친 격으로 저 카메라 이게 아직 제가 수익이 안 나가지고 제가 아직 학생이거든요. 수익이 안 나와가지고 카메라를 살 돈이 없단 말이죠. 근데 그래서 핸드폰을 찍고 있거든요, 지금. 근데 그 핸드폰 그 카메라 핸드폰을 잡아주는 그, 아, 잠깐만요. 오케이. 핸드폰을 잡아주는 뭐라 해야지? 카메라 받침대 그게 지금 지금 그게 약간 박살났거든요. 그래서 지금 겨우 이렇게 잡고 있는 상태입니다. 요건 아직 부모님도 모르는 상태여서 영상 끝나고 말할 거예요. 지금 집에 저 혼자 있고, 일단은 네, 대충 여기까지만 얘기하면 될 것 같고, 이제 진짜 가봐야죠. 집중해서 해요, 집중해서, 집중, 집중. 잼못타 정복 가는 거야. 뭐야, 뭐야. 여기 아니었어? 나 길 잘못 갔니? 에헤이, 망했네, 이거. 다시 가야 돼. 잠깐만, 잠깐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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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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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가 어디였더라? 아, 여기 왼쪽이었다.
여기가 왼쪽, 저 위에 하얀색이 오른쪽. 오케이, 일단 순식간에 파란색까지 와버렸고요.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아, 회오리 점프 아팔트 모드구나. 아팔트 모드를 회오리 점프라고 불러버린 말실수! さよなら僕の baby. 크크흠. 약간 찝찝하긴 하지만 무튼간에. 오, 싱싱싱싱싱. 오, 또 떨어질 뻔. 왜 이렇게 떨어질 뻔했지? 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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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자, 아니, 생각해보면 제가 1분 타워도 가끔씩 하고 있거든요. 약간 실력 키워가지고 막 노래 넣거나 막 그래가지고 영상을 찍어가지고 올려볼 생각으로 키고 있거든요. 근데 랭커들이 막 55초던데 제가 옛날에 기록이 40초대였거든요. 근데 아, 55초 뭐야. 왜 랭커도 허접됐노. 있는데 아니면은 또 다른 생각이 있었죠. 설마 리셋된 지 막 1시간 이렇게 됐나? 싶었거든요. 근데 아니었어요. 길이가 길어졌고 난이도가 한 두 배가 어려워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번에 옛날에 제가 한 37초 때 나던 거 기억하거든요. 아, 그 정도 아니다. 39초? 40초? 옛날에 그렇게 나왔었거든요. 근데 지금 78초 나와요. 제가 딱 한 번 깨봤거든요. 일단 여기고. 제가 그거 딱 한 번 끝까지 가봤는데 저 기록이 78초예요. 근데 랭커들은 55초를 어떻게 갔냐. 그게 의문이죠. 아니, 솔직히 55초 그거 초반 가자마자 바로 월 홉 때려 박은 다음에 그 다음에 오지게 간 다음에 또 이거 무조건 사다리 나올 때마다 무조건 월 홉을 해도 70초 대일 것 같은데? 해도 빨라 60초 대일 듯. 게다가 지금 제가 그걸 했을 때 당시에는 스피드 코일도 없었거든요. 물론 지금도 없을 수 있긴 하겠지만 제가 17일인가? 그때 기억상 그때 플레이하고 지금 플레이 안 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바뀌었을지는 모르겠는데 그때는 스피드 코일이 없었는데 지금은 없을지 모르겠지만 그때 지금 55초, 그때 55초는 진짜 그냥 사람이, 그냥 그거 보고, 에이, 뭐, 이지했네 했는데 막상 골인하고 나니까, 뭐야, 저 사람이 아닌가 싶을 정도였어요. 아니, 솔직히 55초 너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지금 말한 사이에 벌써 이거 무슨 색이라 해야 되지? 연한 노란색? 까지 왔는데, 근데 여기 잼못타 이거 원래 세 칸 아니었나? 옛날 세 칸이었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아, 나 옛날 다섯 칸이었구나. 오케이. 아니, 뭔가 옛날 잼못타 보면은 세 칸이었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어, 오. 휴. 다행이다. 체력 거의 안 달고요. 빵빵. 여기는 그냥 기억이 나요. 제가 핸드폰으로 잼못타를 깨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기억이 납니다. 영상이 벌써 7분이네. 오케이. 한 얘기 별로 없는 것 같지만 슈퍼점프! 오케이, 나이스. 제가 방금 구간 저기 슈퍼점프 하는데 생각보다 제가 슈퍼점프 하는데 굉장히 어려워하던 구간이거든요. 잼못타 깨면서. 근데 이거를 오늘 한 방에 깨네요. 지렸다. 저는 그냥 미로 가겠습니다. 미로 제가 대충 길 알거든요. 여기서, 아, 맞다. 맞다. 여기 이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틀어. 아, 한번 앞으로 갔다가, 여기서 왼쪽으로 틀고, 아, 잠깐만. 잘못 갔어. 여기서 이렇게 왼쪽, 오케이. 이렇게 가지고, 이쪽으로 한번 틀어주고, 또 한번 돌았다가, 가지고, 그다음에 이제 대충 이렇게 길 그대로 따라가 주면은 바로 통과. 대충 위에 이렇게 보고 와도 되긴 하는데, 이것도 생각보다 빠르게 깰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거 떨어지면 다시 편집하기 힘들거든요. 시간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가능하면 안 떨어지고 가야 돼. 솔직히 떨어지는 것도 힘든데 죽으면 진짜 에바다. 오, 이 정도 괜찮아, 이 정도 괜찮아. 이 정도 괜찮아, 이 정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죽으면 진짜 영상 안 찍을 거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왜 안 돼요? 오케이, 됐다. 스크립트 안 붙었니? 저거 한 번 했다가, 저거 한 번 방망방 탔다가 떨어지면 저 스크립트가 올라가는데 스크립트가 안 붙어가지고 다시 해야 되나봐요. 오케이. 바로 넘어와주고, 점프 뛰어주고, 점프, 점프. 난 저게 한 방이 아니어도 무서워. 그냥 그래. 그냥 한 방이 아니어도 무서워. 여기 어려운 데다. 여기 피 관리 잘하면서 가야 돼요. 아, 오케이. 아, 이거 피 채워야 돼, 피 채워야 돼. 아, 이거 여기서 까딱하면 잘못하다 죽잖아요? 요거 다시 한 거의 10분 동안 계속 올라야 돼요. 아니다, 10분까지는 아니고, 만약에 한 방에 올라간다 가능했을 때 한 8분? 8분 동안 계속 올라야 되기 때문에 피를 한 연한 초록색까지는 채우고 가야지 안전빵이 있습니다. 아, 이 사람 체력 왜 이렇게 많아? 잠시 스킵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제가 현재 피가 좀 많이 찼고요. 다시 가보겠습니다. 떨어지는 것도 아까거든요. 오케이, 나이스. 휴. 이런 식으로 피를 약간 안전빵으로 채우고 가야 된다는 사실. 제가 아까 전에 회오리를, 방금 전에 회오리 했는데 두 번은 안 맞았죠. 근데 요거는 고수만 가능하기 때문에 좀, 그럼 지금 제가 고수가 된 것 같으니까 방금 했던 말을 취소하고, 저건 약간 적응이 된 사람만 가능한 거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저쪽 부분에서 가능하면 피를 다 채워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초보들은 저거 다 안 채우고 가면은 죽을 위험이 살짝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런 거는 피를 다 채워가는 게 좋긴 합니다. 근데 저는 영상 때문에 약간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돼가지고 약간 빨리빨리 진행할 때 때문에 피를 약간 덜 채운 상태에서 진행했고요. 시간이 많으면은 다 채워도 상관없습니다. 오케이. 일단은 여기까지 왔다. 급못타라면은, 오케이, 일단 민트까지 왔고, 급못타라면은 만약에 여기까지 왔다 가정했을 때 이미 나갔다 오는 거, 회오리 나갔다 오는 거 왠지 이미 끝났을 것 같습니다. 길이가 대충 그 정도 돼가지고 어디였더라? 여기였나? 예, 오케이. 사요나라 보코노 베이베 안해. 사요나라면 나 여기서 너무 빡쳐가지고 이 영상 안 올라갈 것 같은데?
아, 쬐끔은 괜찮아, 쬐끔은. 근데 사요나라 막 퇴축하자는 거야. 그러면 너무 끔찍하다. 자, 여기 이제 보호막이 없어요. 자, 안전 보호막이 생길 때까지, 오케이. 이 정도 생겼다. 오케이. 오, 잘 보고 올라가야 돼. 으차! 오케이. 약간 진한 민트 왔습니다. 화면 조금 크게 키워가지고 잘 보면서 올라가야 돼요. 여기서 떨어지면 끝장이거든요. 다섯 칸, 다섯 칸. 아, 요거. 약간 어려운데? 오케이! 바로 통과. 민트였나? 지금 체크하면서 가야 돼. 혹시 몰라. 오케이. 민트. 민트. 바로 점프. 오케이. 아까는 한 번 떨어지겠지만 딱 한 번만 떨어지고 바로 깰 수 있는 거야. 자, 그렇게 해보자. 오케이. 진한 민트. 아, 잠깐만. 나 왼쪽 회오리. 아, 나 왼쪽 회오리 너무 못하는데? 아, 건너뛰어. 오케이. 오케이. 아, 왼쪽 회오리. 왼쪽 회오리. 왼쪽 회오리. 왼쪽 회오리. 오케이. 나이스. 렉이 날 막을 수 있겠지. 어어어, 와, 잠깐만. 심장이 너무 쫄려요. 왼쪽 회오리 하지만 심장이 너무 쫄려요. 너무 왼쪽 회오리 잘 못해가지고. 오, 오, 나 어떻게 한 거니? 와. 고난과 역경을 다 감수하고 여기까지 왔다. 떨어지면 그냥 안 할 거야. <laughs> 떨어지면 못 해먹겠어요. 벌써 14분이야. 바로 점프. 오케이. 오. 자, 앞을 보고. 또 점프, 점프, 오케이. 얘 많이 아파요, 많이 아파요, 많이 아파요. 이렇게 가, 이렇게. 안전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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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빵. 얘 진짜 떨어지면 안 돼. 오케이. 됐다. 드디어 검정색! 거의 나왔어. 여기만 잘 해내면 돼. 여기는 그나마 떨어져도 여기 올라오는 게 있어가지고 괜찮아. 침착해. 침착. 오케이! 나이스.
들어주고 점프, 점프. 왼쪽 회오리. 회색 밟으세요. 제가 옛날에 이거 회색 밟는 거 읽었는데도 그냥 하얀색 밟고 왜 죽지? 해가지고 여기서 두 번 죽었습니다. 네, 그건 이제 없던 일로 쳐야 되고. 오, 살려줘요, 살려줘요. 떨어지면 끝장이에요. 네, 떨어지면 빡쳐가지고 저 못할 것 같아요. 가자, 가자. 잠깐만. 검정색 밟으세요. 오케이. 여기도 잘 밟아주고. 오, 안 보여. 잘 안 보여. 제발, 거의 다 왔다. 떨어지면, 죽으면 난 진짜 때려치울 거야. 오. 아직 위험 구간 하나 남았어요. 아직 위험 구간. 오, 안 돼! 어? 이럴 리 없어. 이럴 리가 없어요. 이럴 리가 없어. 오, 잠깐만, 잠깐만요. 근데 여기 떨어지면 제가 진짜, 진짜 끝내야 돼, 진짜. 이럴 리, 오! 판단력 지렸죠? 판단력 지렸다. 이럴 리가 없어요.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바로 스킵. 아, 1트만 역시나. 1트만은 안 되는군. 아까 2트만 했으니까 이번에 2트, 오케이. 안 돼, 이거 원래는 1트만 해야지 나중에 저는 체크포인트 없었을 때 1트만 해야지 되거든요. 오케이, 일단은 다시. 아! 자꾸 너무 아슬아슬해요. 여기서 진짜 제대로 한 방에 해보자. 한 방 컷? 오케이. 휴. 방금처럼 한 방에 딱 해줘야지 딱 되는 것이죠. 자, 왼쪽 회오리, 왼쪽 회오리, 왼쪽 회오리. 회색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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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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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끝까지 깨면 저 바로 사요나라 할 겁니다. 요거 다 깨면은, 만약에 다 깨면은 요거 사요나라 영상 찍을 거예요. 동영상 쇼츠 따로 해가지고. 오케이, 다시 검정색. 근데 참고로 검정색에서 지금 기억상 위험구가 딱 하나 남은 걸로 기억합니다. 자, 올라가지고. 아까 떨어진 데가 잘 봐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점프. 올라가지고. 거의 다 깼다. 제발, 제발, 제발 깨게 해주세요. 잼못타 정복하고 싶단 말이에요. 잘 확인해줘야 돼. 자, 여기만 그냥 사실상 거의 다 깬 거거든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 뭐야, 생각보다 쉽네? 오케이. 아, 진짜 안 보인다. 아, 진짜. 아, 제발. 아, 진짜 너무 안 보여요. 아, 잠깐만. 잘 안 보이는데 잘 넘어가고 있었네. 이게 뭐야? 뭐야? 아, 왜 떨어져? 아, 여기 발판이 있구나. 이쪽으로 가는 거 맞지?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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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진짜 왜 이렇게 안 보여? 아, 진짜. 아, 제발. 아, 진짜, 진짜 이거 떨어지면 나 신고할 거야. 아, 오케이. 제발. 거의 다 왔니? 아, 잠깐만. 잠깐만, 다시 껴주고. 오, 뭐야. 다 와간다, 다 와간다. 됐다! 후! 진짜 여기만, 여기, 진짜, 진짜, 진짜. 안전하게, 안전하게, 안전하게. 됐다! 영상 시작 20분 만에 잼못타 클리어! 유후! 소파에 앉아보는구나, 나도. 아, 지렸쥬. 예, 이거 영상 끝나고 인증도 찍어야겠다. 자, 그러면 이제 사요나라 갑시다.